오늘도 동영상으로 혈자리 몇 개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그림을 일단 귀를 한번 그려볼게요. 귀를 그리자, 귀를 그리자, 귀를 그리자, 귀를 이륜을 먼저 그려주고요. 그 다음에 대이륜을 좀 그려줄까요? 귀는 그릴 때마다 힘든 것 같아요. 이륜 그리고 대충 합시다. 이 가장 끝부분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긴 분들이 계세요. 그리고 이 언덕처럼 이 부분이 이렇게 솟아있는 분들 계시죠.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굉장히 가까워요. 바로 떨어지는 이 부분이 위장이에요. 위장. 이 지나서 이 끝에가 위장이 아닙니다. 여기는 이 부분에 올라와 있는 부분은 위염이에요. 위염. 언덕처럼 솟아있어요. 위염. 위염 증상입니다. 이 부분이 함몰되어 있는 분들이 계세요. 푹 꺼진 분들이죠. 그러니까 밥을 잘 안 먹는다든지 건너뛴다든지 그리고 많이 먹는다든지 하면은 위장이 밥 안 먹었을 때 줄어들겠죠. 여기가 함몰이 됩니다. 그런 분들은 위장이 쪼그라들어서 생기는 위염이 많다라는 것을 진단하시면 돼요. 여기가 귓구멍이에요. 귓구멍에서 바로 시작하는 이 부분이 입혈이에요. 그러니까 소화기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입에서부터 내장을 타고 대장까지. 이륜각 주위는 소화기관인데 여기서부터 입이 시작합니다. 귓구멍 바로 지나서 연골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이 입혈입니다. 구혈, 구혈, 입혈이고 구혈과 대칭되는 부분, 정확하게 대칭되는 부분이 이 건너겠죠. 건너요. 대칭되는 부분이 대장입니다. 대장. 그리고 여기 똑같이 3등분을 해요. 이 부분, 이 부분. 두 번째 식도, 식도인데 가끔 뽀드락지나 어떤 반응이 있는 분들 계실 때문에 식도염이겠죠. 염, 식도염. 그 다음 식도와 위장 사이를 분문이라고 합니다. 분문.
분문, 그러니까 식도와 위장 사이에 문이 하나 있어요. 우리 뭐 쉽게 말해서 항문처럼 문이 하나 있는데 거기가 굉장히 약해요. 위염에도 약하고, 그러니까 위액이 역류한다든지 그러면은 식도염이 오기 전에 벌써 분문에서 딱 헐어버립니다. 그러면 굉장히 통증이 심해지겠죠. 대부분 체기가 있을 때 이 분문혈에 반응이 많이 나타납니다. 식도와 대칭되는 이 부분, 그리고 분문과 대칭되는 이 부분. 식도와 대칭되는 부분은 소장, 분문과 대칭되는 이 부분은 십이지장. 꼭 그렇게 외우지 않으셔도 그냥 소장으로 통칭해서 외우셔도 됩니다. 왜냐하면 소장에는 십이지장이 소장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회장, 공장, 십이지장을 합쳐서 소장이라고 해요. 십이지장은 소장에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요 끝에가 위장. 그러니까 속이 쓰든지 소화, 체했을 때 위장에 처방해 주시면 되고, 이 중간 부분에 볼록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귀 한번 만져보시면은 유독 볼록 올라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. 이 부분을 이중이라고 합니다. 이중, 귀의 가운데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 소화기관의 마스터혈입니다. 그러니까 이중 부분을 위장보다, 위장은 그냥 손톱으로 꼭 눌러주시고, 이 이중 부분은 손끝으로 꼭 눌러주시면은 소화에 도움이 많이 되고 트름도 나면서 소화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대장, 이 부분들을 설명해 드린 게 이륜각, 이륜각주의예요. 이륜각과 이륜각주위. 그리고 이 구혈과 대장 사이, 그러니까 볼록 올라와 있는 이중에서 약간 위로 올라오시면은 격이에요. 격, 격혈. 격혈은 쉽게 말해서 횡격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딸꾹질이 멈추지 않을 때 여기에 침을 놓는다든지 아니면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어떤 이침 도구들로 세게 압력을 가해 주시면은 딸꾹질이 바로 멈추실 거예요. 이중각. 그리고 대장에서 점점점점 뚫고 나와서 남은 부분 여기를 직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쭉 타고 올라가세요. 타고 올라가셔가지고 여기는 뭐 내생식기도 있고 한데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봐도 모릅니다, 여러분들. 이 이륜, 대이륜 사이에 어떤 표시들이 있을 거예요. 치질 표시들입니다. 이쪽에 항문혈이 있기 때문에 치질 표시들, 어떤 점점 뭐 수술했던 표시, 뭐 점점 세 개를 떼어냈다, 점점점 세 개, 이런 식으로 요 대이륜 위쪽 부분, 이륜 쪽을 보시면은 표시들이 많이 나 있을 거예요. 대부분 치질 반응이니까 그 피시술자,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여쭤보시면 되겠죠. 아, 어떤 요 치질 반응이 있는데 뭐 수술한 적이 있느냐, 그걸로 판단하셔가지고 나중에 공부들을 하세요. 대장. 그리고 이제 보통 사혈 해주실 때 이 대장 한 군데만 해주시면 다른 데 하시면 안 되고 대장 한 군데만, 그러니까 아랫부분 요 부분을 사혈을 해주시면은 피가 가끔 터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몸도 개운해질 수가 있고, 다른데 보통 사혈 하시는데 사혈 많이 하지 마시고요. 신문혈, 자궁혈, 대장혈, 요런 쪽, 그리고 요 알러지혈, 이주 부분의 가장 끝 손가락자리, 여기 정도만 이렇게 사혈을 해주시, 다른 곳은 사혈하셔도 그렇게 효과도 없을 뿐더러 굉장히 아프죠. 별로 하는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러니까 대장혈, 신문혈, 자궁혈, 손가락혈 요렇게만 사혈을 보통 해주시고 다른 곳은 사혈은 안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가끔가다 요 이첨혈 있죠. 이첨혈 해주시면은 술이 많이 취했을 때나 이첨혈 사혈을 해주시면은, 피를 해주시면은 피가 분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쫙쫙쫙쫙. 뭐 스프레이를 물 뿌리듯이 그렇게 분사가 되는데, 그러면 술 많이 취하신 분들, 인사불성하신 분들 막 한 5분도 안 돼서 술 깨고 정신 돌아오고, 술 잡숫고 뭐 정신 못 차리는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 이렇게 해주시면은 가끔 뭐 사혈기 없으면은 바늘로 찌르거나 뭐 앞핀 같은 거, 압정 같은 걸로 막 찌르셔도 되고, 그냥 내기 아니니까 뭐 그냥 확 찔러버리세요. 이륜각. 그리고 이 이륜 자체가 우리 몸의 체온을 많이 관장을 합니다. 체온을 관장을 하기 때문에 열을 내려주신다든지 할 때 이첨이나 이런 침소신경 부분이 넓은 부분, 이런 이륜 부분을 따주시면은 열 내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특히 애기들 열경기하고 할 때, 열나고 할 때 따주시면은 금방 따끔할 때는 애들이 약간 좀 움찔해가지고 놀라면서 뭐 울 수는 있지만은 바로 잠들어요. 열 내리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이륜각주위 바로 떨어지는 이 부분 위장이라고 했고요. 볼록 솟아있는 가장 높은 부분이 이중입니다. 이중, 소화기관의 마스터혈, 이중보다 약간 높은 부분을 격, 그러니까 횡격막 딸꾹질 할 때 쓰신다고 했고, 귓구멍에서 시작되는 이 부분 구혈, 대칭되는 이 부분 대장혈, 3등분 해서 식도, 분문, 위, 분문, 위, 십이지장, 소장, 십이지장. 그러니까 소화기관은 요 이륜각과 이륜각 주위만 관리를 해주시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여러분들이 관리를 하실 때 다른 거는 딱 중요한 게 잘 없어요. 다음에 뭐 또 동영상 혈자리 공부할 일 있으면은 그때 2주 배 모양이라고 해서 2주라고 합니다. 2주 부분과 다른 데 또 어디를 할까요? 뭐 그때 봐서 그런 식으로 생각날 때 또는 시간 날 때 또 동영상 강의를 한번 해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